나 분명 성공이었어.
미쳤나봐. 아야. 이놈이?
야, 와, 핑크 소리 들었다니까 내가?
Oh no.
야, 올라가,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뭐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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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!
우린 살았어.
태보가 죽었어.
지나간 곳, 지나간 대로, 그런, 아!
너 더러워. 이쪽으로 오지마. 너 너무 더러워. 씻고 와, 씻고 와.
아, 알겠어, 니가 네 몸에 비벼서
튀어 튀어 튀어. 수고해 친구. 미존 우리끼리 가야돼.
야, 뭐야, 이거.
미존.
날, 날 살려줘.
너, 너, 넌, 넌 좋은.
야, 필이야, 필.
뭐야 뭐야.
헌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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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혈.
헌혈 헌혈.
아무래도.
Oh my god. Hey, what are you doing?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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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얍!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
야, 왜 그랬어?
네가 그랬잖아!
내가
이 친구 갑자기 말이 없어졌군.
나요?
너요.
현타 와서요.
알았어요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. 어, 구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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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했어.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너 먼저 go.
나는 너.
나는 좀비. 어. 위치 컷.
정신병 있니?
호!
야, 내 위치 잡는데.
어머나 어머나. 왜 건드렸어? 내가, 내가 줄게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겠어? 아, 그런.
내가, 내가 한번 해볼게.
알겠어. 배운 대로 잘해봐.
아, 알았어.
염, 염, 뿅.
잘 봐. 독으로 죽일 거야.
야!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랬잖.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랬잖아.
나이스, 나도 도망간다.
아무리 위치라도 우릴 건들면 살아남을 수 없지.
야, 저기도 위치 있다. 내가 한번 해볼게.
알겠어. 잘해봐봐. 아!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랬잖아! 내가 하는 거 잘 봐. 이렇게 하는 거야.
자, 몰라. 때리지만 않으면 돼. 어, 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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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고. 아! 야, 길 막혔어.
잠깐만, 나 치료할게. 잠깐만, 나 치료 좀 할게. 됐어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겠지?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엄마, 나 출장 내일, 내일 온다. 꾸, 아끼냐 말래, 꾸.
나 총알도 없고 피도 없어. 야야야야야, 이걸 왜.
뭔 뜻인지 모르지?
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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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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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!
뭐야, 마무리 한 발용을 써버렸잖아. 곧 있으면 이 자식들. 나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다 됐어요. Oh my God.
너 시선강간에 위치 페미니스트인 거 몰라?
아줌마 이러지 마세요. <laughs> 나 살려줘. 나한테 왜 이래요 아줌마. 나는 아무 짓도.
페미니스트인 거 몰랐어? 시선강간만 해도 죽이는데.
왜 건드렸어? 아무리 위치라도 우릴 건들면 살아남을 수 없지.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랬잖아! 이렇게 하는 거야.